아, 갑자기 출출한데. 아, 피자 먹어야겠다. 피자 먹어야. 아, 이 밤에 피자 시키면은 엄마가?
무슨 밤에 피자야!
아, 엄마, 엄마 미안해요. 아, 뭐, 뭐 다른 방법이 없을까? 어? 엄마, 어디 가요?
응, 할머니가 편찮으시다고 해서 할머니 댁 갔다 올 거야.
자고 와요?
응.
신중하게 대답하자. 기분 좋은 거 티나면 안 가신다고 할 수 있으니까 신나 보이지 않으면서 표정은 최대한 슬프게.
엄마 다녀올게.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름이랑 집 잘 지키고 있어. 알겠지?
좋았어. 오늘은 파티다. 예, 파티 파티.
아, 젤리 먹는데 방해되기 진짜. 응? 근데 오빠 뭐해?
Oh yeah, oh yeah.
엄마는 어디 갔어?
할머니 댁에 갔지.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왜, 왜? 뭐가?
당장 파티해야 돼!
Oh yeah.
오빠, 우리 오늘 엄마도 없는데 떡볶이 시켜 먹자.
뭐? 돼지국밥 같은 게 무슨 떡볶이야. 나 오늘 피자 먹을 거야.
아, 아, 떡볶이 먹자. 떡볶이.
죽을래, 떡볶이 먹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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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번에는 진짜 그냥 나 먹고 싶은 거 시킬 거야.
어, 그럼 우리 파인애플 피자 먹자. 어? 파인애플 피자.
뭐? 파인애플 피자? 진짜 선 넘네. 피자는 콤비네이션이지. 에휴, 몰라. 일단 전화부터 걸어봐. 거기 아르보시죠?
안녕하세요, 아르머십니다.
네, 그 피자 콤비네이션 피자 하나만 주세요.
네네, 파인애플 피자 하나요.
아니, 파인애플 피자 말고 콤비네이션 피자라고요.
네네, 파인애플 하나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니, 저는 콤비네이션 피자 시키는데 왜 자꾸 파인애플 피자를 갖다 준대? 어? 이상하네.
제가 먹고 싶으니까요.
예?
그냥 주는 대로 먹으세요.
에? 뭐야 이거? 뭐야 이 피자집? 아! 아!
아! 어, 뭐야?
아! 아! 뭐야? 벌써 왔어? 완전 총알 배송이네?
<laughs> 맛있겠다. 아!
손 떼라. 내가 내 돈 주고 시켰다.
딱 한 조각만 먹을게.
그러면 진짜 딱 한 조각이다.
<laughs> 알겠어.
오! 아무리 파인애플 피자라도 피자는 피자지. 음, 맛있어.
에헤, 한 조각 야무지게 먹어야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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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예! 뭐해?
왜? 한 조각 먹는 거잖아. 음, 음, 한 조각. 음.
아니, 돼지국밥 같은 녀석! 그게 무슨 한 조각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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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혼자 집에 간다.
어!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 열차 근데 어?
오빠, 우리도 오늘 엄마 없는데 도둑 들면 어떡해?
야, 도둑이 왜 드냐? 그리고 도둑 들어도 괜찮아.
왜? 오빠가 지켜주게?
뭔 소리야? 네 뱃살이면 한 명이고 열 명이고 백 명이고 천 명이고 다 무찌를 수 있어. 뱃살 공격, 뱃살 공격 이렇게. 아,
<laughs> 그치? 내가 다 날려버릴 수 있지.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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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어? 피자 다 어디 갔어?
그, 그, 그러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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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지?
니, 니가 다 먹었지 이거.
아, 아, 아니야!
우리가 안 무섭다고?
이래도 안 무서운지 보자고!
아! 아름이 돼지국밥, 아름 돼지국밥만 데려가세요. 아!
어! 어, 어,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머리가 아파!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아까 봤던 나홀로 집인 것 같네.
뭐야, 그럼 우리 티비 속으로 들어온 거야? 대박, 완전 신기해.
아, 신기하긴 뭐가 신기해. 여기서 어떻게 나가냐고.
아, 신난다. <laughs> 어?
아,
오빠! 여기 사과도 있어! 와,
어, 뭐야? 여기는 그러면은 쿠키가 있어. 쿠키 챙겨야지.
어?
나는 한번 부엌으로 한번 가볼게. 뭐가 있나? 아, 어?
거기에도 맛있는 거 있어?
여기 레시피가 있어. 애플파이를 만들려면 사과 세 개가 필요하다는데?
오빠, 오빠 빨리 일로 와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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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 우리 삼촌 있어.
삼촌?
어.
어이, 삼촌한테 한번 가보자.
우리 용돈 달라 그러자.
그래, 삼촌! 근데 우리 삼촌이 있었어?
어, 그러, 그러게. 아, 있었어, 있었어.
아, 몰라, 몰라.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어.
삼촌 안녕하세요. 어, 삼촌한테 말 거니까 삼촌이 사과 한 개랑 쿠키 한 개 그리고 사과 파이를 달라고 하는데?
어. 아니, 삼촌이 아니라 그냥 우리 삥을 뜯네?
이거 거지 아니야, 거지?
<laughs> 근데 아까 내가 사과 다 먹었는데.
아이고. 아니, 그걸 왜 먹어? 그럼 쿠키는?
그것도 내가 다 먹었는데?
에? 그 쿠키 지금 들고 있는데?
아, 여기 있네.
아이, 왜 먹냐고!
아, 맛있다.
아, 그러면은 들어가서 사과 좀 더 찾아보자.
아, 그래.
찾아, 빨리 찾아. 바로 빨리 사과 찾아.
음, 사과.
사과, 사과.
음.
사과 어딨지? 어, 사과 다 하나 찾았다. 어,
어? 피자다!
뭐해? 어, 피자다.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차차차! 와, 차차차!
어, 뭐해? 어, 왜 네가 다 먹어?
아, 맛있다. 한 조각밖에 안 먹었어. 뭔 소리야.
아이, 진짜 이게! 야, 씨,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이 개같은 녀석아!
에? 싫은데, 싫은데?
아!
오빠, 티비 한다, 티비.
어, 뭐야? 이십육 초 뒤에 티비 하네?
오빠 빨리 만화 틀어봐, 만화.
어, 지금 안 돼. 이십 초만 기다려보자.
잠시 후.
뭐야? 재미없는 뉴스만 하잖아.
오빠, 이, 이 마을에 도둑이 들어왔대, 어떡해.
뭐? 괜찮아. 우리에겐 아름이가 있으니까.
아, <laughs> 맞아. 내가 있으니까.
오빠 먼저 때려 눕히고.
야, 야, 씨, 씨, 씨.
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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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야, 오늘 늦었다. 그냥 들어가서 자자.
아, 그래, 그러자. 아, 졸리다.
집도 넓네 이거. 와, 나는 파란색 방.
아, 나도 여기.
아, 왜 여기서 자?
아, 나 무섭단 말이야.
아, 네 얼굴이 더 무서워.
빠이빠이.
아이, 아, 진짜 시끄러워가지고 잠을 잘 수가 없네.
아, 아,
나 제일 멀리서 자야지.
아, 아, 좋다. 아, 아, 아,
아, 음.
아, 아, 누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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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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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이다, 아름아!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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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오, 오빠, 오빠, 오, 오, 오빠, 힘내라, 힘내라.
아우, 아우, 아, 이 녀석이야! 아, 차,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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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차, 차, 와, 차, 차. 나도 왕렬 싸움 좀 했다고. 아름아 도와줘.
Somebody help me!
아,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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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이.
오빠 힘들어?
아, 아름아 도와줘.
알았어, 비켜봐.
살았다. 야, 너 거기서 뭐 하냐?
아름이는 애기잖아.
야, 너같이 덩치 커다란 애기가 어딨어? 내 얼굴 보라고.
아, 아니, 오빠, 오빠 불쌍해.
아, 아, 나 갈 거야.
아, 오빠, 우리 또 도둑 들어오면 어떡해.
어? 다락방이다. 다락방으로 도망가자.
아니, 근데 너무 높은데?
아, 사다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
사다리? 사다리 어디 있는데?
아까 보니까 지하실이 있었는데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좋았어. 한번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지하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 그래 그래 내려가 보자.
아, 오빠, 여기 지하실 있어.
어, 사과다.
어, 오빠, 여기 사다리도 있어.
어, 사다리 사다리. 여기 사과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사과가 있었어?
어, 너 뭐 먹어?
응? 보면 몰라? 사과.
그걸 먹으면 어떡해!
나 하나밖에 안 먹었어.
아!
일단 이걸로 다락방에 올라가자.
아, 좋았어.
가자. 어, 너무 힘든데. 아름아, 근데 너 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름이 연약해서 그런 거 못해.
대신 들어주면 쿠키 줄게.
아, 진짜?
어.
나만 믿어! 오라오라!
오!
오라오라!
오!
오라오라!
우와!
이제 쿠키 줘.
쿠키 없는데?
어? 뭐라고?
어, 여기 뭐가 있을라나?
아, 장난치지 말고 빨리 쿠키 줘.
오, 여기 파이 그릇이 있네? 오, 예! 나 간다, 안녕.
어, 우리 그러면은 파이 만들어서 먹자.
어, 그래, 그래, 그래. 내려가자. 사과를 탁, 탁, 탁.
우와!
오! 지금 파이가 만들어지고 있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내가 먹을래, 내가 먹을래.
안 돼! 네가 먹으면 안 돼! 삼촌 줘야 돼!
아, 맞다. 삼촌이 있었지.
그래! 자, 완성!
그럼 딱 한 조각만 주기야.
그래, 알겠어. 삼촌! 여기요! 여기! 우와!
우와!
어? 근데 뭔가 준 거 같은데?
뭐? 뭔데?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삼촌은 무슨 쥐를 주고 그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나, 나, 나도 몰라!
아, 야, 같이 가!
가까이 오지 마! 아, 징그러!
아, 나 징그러, 징그러, 징그러. 어!
어?
놓쳤어!
여기 구멍 안으로 들어갔는데? 빨리 쥐약 뿌려. 뭐야?
어, 빨리 쥐약, 쥐약 가지고 와. 빨리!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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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쥐가 무슨 키를 줬는데?
아, 오빠 만지지 마! 더러워!
어?
왜?
뭐야? 무슨 키를 줬어?
이게 뭐야?
뭐야? 이 시간에 누구지?
어, 피자 시킨 거 아니야?
야, 그럼 나도 아무것도 안 시켰는데 피자 배달이 왜 와?
내가 너무 예뻐서 누가 사줬을 수도 있지.
아니야, 뭔가 수상해. 에!
아, 몰라, 난 피자 먹을 거야. 어, 피자인가 봐. 피자 맞네. 아!
뭐야, 이 아저씨는? 피자 아저씨 아니야?
오빠, 이상한 아저씨 같아.
내가 문 열어주지 말라고 했잖아!
아, 아, 아 나는 그냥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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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인 줄 알았지. 어떡해, 오빠.
일단, 일단 쫓아내! 일단 쫓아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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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총으로! 총으로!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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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미안하지만 아저씨, 우리에겐 총이 있다고.
핵.
잘 가래! 어디서?
우와.
어?
아주 쉽구만.
아주 쉽다. <laughs> 격렬하게 움직였더니 나 졸리다. 나 위에서 잘래. 난 잔다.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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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하! 뭐야? 이거 뭔 소리야?
밖에 불 났나 본데?
아! 난 여자친구도 없는데 죽고 싶지 않아! 빨리 나가자!
아, 나가!
나가!
오, 오빠, 저기 봐!
어? 레리가 있어.
어, 술 취한 거 같은데?
어, 왜 저래? 콜라 먹고 취했나봐.
아, 이래서 콜라도 적당히 마셔야 돼.
어, 어?
아, 우리 쪽으로 온다.
야, 빨리 도망가.
아, 오빠 아까 키!
어? 저 차를 타고 도망가자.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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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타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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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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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에이, 빵빵! 아이, 거기 운전 똑바로 안 해! 에이, 진짜.
근데 오빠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나도 모르지.
모르면 어떡해!
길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
아, 그렇구나. 여기가 어디야?
어, 나도 모르겠는데?
우와! 여기 완전 부잣집 같아!
완전 부잣집이잖아.
와.
우와, 콜라 봐. 와.
여기.
여기 아까 그 아저씨네 집 아니야, 여기?
어? 그런 거 같아. 빨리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어? 아름아, 여기 커다란 폭탄 같은 게 있어.
어?
어, 어, 어.
폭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이거 가짜 아니야?
아이, 뭔 소리야. 진짜겠지.
에이.
에! 뭐해, 아름아?
아, 아, 시, 아, 시, 신기해서 만져봤는데 가동됐네? 어떡해?
도망쳐야지!
아, 뛰어!
아름아, 나와!
알겠어, 오빠!
도망쳐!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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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상한 꿈을 꿨어.
오빠도? 나도!
너도?
어!
누, 누, 누구지?
아, 난, 난, 난 몰라! 도망칠래!
야, 이 돼지 같은 녀석! 야, 너만 가면 어떡해! 헤! 어? 엄마?
어, 엄마, 나, 아이고, 깜짝아! 아유, 방망이 들고 뭐해? 아유, 깜짝 놀랐네.
엄, 엄마가 왜 여기 있어?
응, 할머니! 변비래, 변비. 이, 이, 무슨 냄새야?
엄마! 엄마 아무것도 아니야!
정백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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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게 아니라 나랑 아름이가 티비 속에 빨려 들어가서 이상한 집에 빨려 들어가게 됐는데
이제 거짓말까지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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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게 아니라니까!
일로 와봐!